세계에서 군용 항공기가 가장 많은 나라 Top 10. 10위 France 972대, Rafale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해외 작전에 적극적 참여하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. 9위 Türkiye 1069대, F-16 TFX 전투기를 운용 중이며 나토 회원국으로서 공중작전에 특화되어 있습니다. 8위 Egypt 1080대, 미코얀 구레비치 MiG-21 F-16을 보유하고 있으며 중동 지역 안보의 핵심적 역할을 합니다. 7위 한국 1171대, F-15K, KF-21 보라매 운영 중으로 군 현대화와 방산 산업 발전에 집중합니다. 6위 Pakistan 1434대, F-16 JF-17 등 전투기를 운용 중이며 지리적 특성을 고려한 공중방어 전략을 최우선합니다. 5위 일본 1459대, F-35, F-15J 등 첨단 전투기 보유로 자국 방어에 중점을 둔 안정적인 항공력을 자랑합니다. 4위 인도 2296대, Su-30MKI, Tejas 전투기 등을 운영하며 군 현대화 및 자국 항공기 개발에 적극적입니다. 3위 중국 3304대, J-20 스텔스 전투기를 생산하며 공중전투, 정찰, 수송 임무에 최적화된 다양한 항공기를 보유 중입니다. 2위 Russia 4211대, Su-57 미코얀 MiG-29 등 강력한 전투기 운용하며 Tu-95, Tu-160 등 중량급 폭격기 보유 중으로 뛰어난 기동성과 내구성 자랑합니다. 1위 미국 14,486대, 세계 최강 군사력을 자랑하는 미국은 첨단 스텔스 전투기 F-22, F-35, 폭격기 B-2, D-51을 보유하고 있으며 공중전, 정찰, 수송 등 다양한 임무 수행 중입니다.